화두해설 안되는 이유. 손가락 보지 말고 바로 달을 보아야. 선사들이 화두를 던져주는 목적은 도학자들에게 심행처가 없고 말길이 끊어진 인간의 본래 마음을 직접적으로 드러내 보여주려는 것이다. 이것은 언어적 분석이 불가능한 것이다. 따라서 화두를 대하는 도학자의 자세는 바로 화두를 통해 그 본래의 마음자리를 보아야 하는 것이다. 이미 언어와 문자가 끊어진 마음을 펼쳐 보여주고 있는데 그 화두의 말귀에 떨어져 이리저리 따져보고 분석한들 어떻게 언어의 길이 끊어져 버린 마음자리를 바로 볼 수 있겠는가? 서산 대사께서도 선가귀감에서 조사께서 보이신 구절은 화두, 말자취가 분별하는 의식에서 끊어지고 이치가 마음의 근원에서 드러난다고 설명하셨다. 화두에 대하여 언어로 분별하고 헤아리는 것이 끊어지고 다만 그 본래의 이치에 마음으로 계합하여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설파해주고 있다. 즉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지 말고 바로 달을 보아야 한다는 말씀이다. 동산 양개선사가 스승인 운암선사께서 제시한 한마디 구절에 대해 의심이 풀리지 않다가 어느 날 강을 건너면서 그 이치를 깨닫고 오도송을 썼다. 그 뒤에 운암선사의 제를 지낼 때 어느 스님이 화상은 처음에 남전 스님을 뵙고 발심을 하셨는데 왜 운암 스님의 제사를 지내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한다. 오직 나에게 설파, 해설해 주지 않은 것을 귀중하게 여길 뿐이다고 설명한다. 화두에 대해 설파해 주지 않은 것을 고맙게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은가? 설명해 주지 않는 것이 너무도 고마운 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읽을 수 있다.